그리고 다른 질문입니다. 예전에는 그러지 않았는데 교회 안에서 형제 자매님들에 대해 미워하는 마음이 하나하나 생겨가고 있습니다. 큰일 났네요. <laughs> 형제 자매님들이라고 했으니까 한 분도 아니고 이거. 예. 그럴 때마다 말씀 가운데 사랑하라 라는 말씀을 계속 들려주시고 제 마음을 콕콕 찌르십니다. 그래서 아, 사랑해야지 다시 다짐하고 예수님이 나를 연약할 때 사랑하신 것 같이 나도 사랑해야 되겠다 다짐하곤 했습니다. 더 다가가 보려고도 하고 노력도 많이 했지만 그 이후에도 계속 미운 마음이 올라오고 싫은 행동들을 볼 때마다 가까이 하고 싶지 않은 마음이 올라옵니다. 전도가 되기 위해서는 먼저 하나가 되고 합심해야 하는 것을 너무 잘 알지만 진정으로 하나가 되지 못하는 것 같아 자신이 괴롭고 답답하기만 합니다. 미, 미워하는 사람을 사랑하는 과정에서 하나님이 그러한 분들을 왜 교회에 두셨는지 깨달을 때도 있지만 계속해서 그러한 마음들이 들어 괴로운 것 같습니다. 더 적극적으로 교회에서 모이고 함께 전도하고 싶은데 마음에서 탁 멈추게 하는 것이 있어 답답합니다. 어떻게 해야 할까요? 어찌하오리까? <laughs> 예, 어떻게 하면 좋겠어요? 예전에는 그러지 않았는데 최근에 그렇다는 건 더 어렵잖아요. 예, 예전에는 그래요. 구원받고 처음에는 아마 순수해서 그러지 않았을 거예요. 어느 순간부터 그런 것 같은데 우리가 좀 생각을 해보면 일단은 구원받고 난 이후에요. 교회 안에서든지 아니면 대학에서든지 주변에 이제 이런 많은 것들이 있을 때 내 주변에 있는 모든 사람들은 하나님이 나에게 필요해서 주셨다고 일단은 믿어야 돼요. 자, 예를 들면 욥 같은 경우에 욥이 고난을 겪었잖아요. 재산이 다 날아가고 연라들이 다 죽고 그 다음에 그 이후에 자기 몸이 병들었어요. 그리고 욥의 주변에 인물들이 많았잖아요. 욥의 아내도 있고 세 친구도 있고 뭐 욥과 관계된 사람이 많은데 욥의 아내는 하나님을 욕하고 죽으라고 했고 욥의 세 친구는 와서 욥에게 너 틀림없이 무슨 죄가 있지. 죄가 있으니까 이런 일을 당하지 않냐고 욥을 정죄했어요. 그러나 그 모든 욥의 아내나 욥의 세 친구도 욥에게 필요하기 때문에 하나님이 주셨어요. 맞습니까? 필요하기 때문에 주셨어요. 그 모든 것을 통해서 하나님이 욥을 결국은 단련시키시고 욥을 축복해 주셨잖아요. 그러니까 요나서도 보면요, 요나에게 주어진 모든 것들은 하나님의 뜻이 있어요. 예를 들면 하나님이 명령인데 도망갈 때요, 큰 풍랑을 하나님이 바다에 일으킨 거, 그리고 큰 물고기를 성경에 보면 예비하셨다고 말씀하셨잖아요. 그리고 요나서 사 장에 보면요, 하나님이 박넝쿨을 주, 준비하셨다고, 벌레를, 벌레도 준비하셨다고 그랬어요. 박넝쿨을 싹 다 잘라먹게. 그리고 뜨거운 동풍도 준비하셨다고 했어요. 예비하셨다, 준비하셨다. 욥의 주변에 있는 모든 그 큰 물고기부터 시작해서 박넝쿨, 벌레, 큰 동풍, 그거 다 욥을 위해서 필요했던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주변에, 주변에 있는 사람이나 우리 주변에 있는 여러 내 상황에서 벌어지는 환경은 결국은 하나님이 다 나에게 필요해서 주신 거라는 걸 일단 믿는 믿음이 필요합니다. 그게 필요해요. 그리고, 그리고 이 교회 안에서, 특별히 이제 교회 안에서 미운 사람들이 이제 생기는데, 이제 이런 경우에, 이런 경우에 뭘 생각해야 되냐면, 이것이 자기를 돌아보고 자기의 부족함을 자꾸 생각하지 않아서 그런 문제가 생길 수 있어요. 마태복음 칠 장 한번 보겠습니다. 마태복음 칠 장. 마태복음 칠 장 일 절부터 일 절부터 오 절까지 제가 읽습니다. 비판을 받지 아니하려거든 비판하지 말라. 너희의 비판하는 그 비판으로 너희가 비판을 받을 것이요, 너희의 헤아리는 그 헤아림으로 너희가 헤아림을 받을 것이니라. 자, 삼 절부터 같이 읽어볼까요? 어찌하여 형제의 눈 속에 있는 티는 보고 네 눈 속에 있는 들보는 깨닫지 못하느냐. 보라, 네 눈 속에 들보가 있는데 어찌하여 형제에게 말하기를 나로 네 눈 속에 있는 티를 빼게 하라 하겠느냐. 외식하는 자여, 먼저 네 눈 속에서 들보를 빼어라. 그 후에야 밝히 보고 형제의 눈 속에서 티를 빼리라. 자기는 눈 속에 들보가 있는데 형제의 눈 속에 있는 티를 지적하고 빼려고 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다른 사람의 티를 잘 본다는 것은요, 자기에게 들보가 있다는 걸 못 본다는 얘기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이제 다른 사람을 미워하고 다른 사람의 행동에 문제 제기를, 뭐 그런 사람이 교회에 특별한 사람이 있을 수는 있어요. 그러나 여러 사람을 향해서 이런 어떤 미워하는 마음이 생긴다는 건 정상이 아닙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이, 이거는 뭐냐면 자기를 잘 안 돌아보는 거예요. 자기가 하나님 앞에 얼마나 연약한 상태에서 구원을 받고 지금도 얼마나 허물이 많고 연약하고 부족한 것이 많은지를 깊이 생각 안 하니까요, 형제 허물만 보이는 거라고. 그러니까 다른 사람을 잘 판단한다, 다른 사람의 허물이 많이 보인다. 그때 뭘 조심해야 되냐면, 아, 내가 내 연약함을 안 바라보고 있구나. 나의 부족함이 얼마나 큰지를 잘 안 돌아보고 있구나. 그렇게 생각하면 틀림이 없을 거예요. 그래서 예, 이럴 때는 이제 그래서 이제 우리가 신앙생활 속에서요, 쭉 신앙생활 속에서 깨달아가는 거 하나가 뭐냐면, 하나는 내가 부족하다는 걸 계속 깨달아가잖아요. 아, 내가 믿음이 정말 연약한 사람이고 내가 참 허물이 많은 사람이다. 그걸 깨달아가고 발견해가는 것이 신앙이 정상적인 거예요.
그래서 바울 사도도 보면은 처음에 고린도전서는 비교적 앞에 썼는데 내가 사도보다 작은 자다. 그리고 에베소서를 기록할 때는 성도 중에 지극히 작은 자보다 더 작은 자다. 에베소는 고린도서보다 뒤에 기록이 되잖아요. 그러니까 성도 중에 작은 자보다 더 작은 자라고 자기를 밝혔고, 제일 마지막에 기록한 디모데전후서, 디모데전서에는 죄인 중에 내가 괴수라고 얘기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바울도 시간 지나가면서 뭐냐면 자기 연약함을 더 발견해 갔던 거예요. 그러니까 자기 연약함을 더 발견해 갈수록 주님의 은혜가 얼마나 더 큰지, 주님의 사랑이 더 깊어져 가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이제 자기 연약함을 발견해 간다는 것은 뭐예요? 상대적으로 형제 자매들도 내가 허물을 많이 있다는 걸 알면 상대방의 문제 제기를 하기가 어렵다고요. 그렇지 않습니까? 그런데 상대방의 문제 제기를 많이 하고 행동하는 패턴에 대해서 허물을 자꾸 보인다는 건 자기 연약함을 잘 못 본다는 증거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자기를 좀 봐야 될 거예요. 그리고 또 하나 신앙생활에서 발견해 점점 더 깨달아가는 건 내 연약함을 발견해 갈 뿐 아니라 주님이 얼마나 위대하시고 주님의 은혜와 사랑이 얼마나 크다는 것이 확장돼 가는 것이 정상적인 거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 예수님의 제자들도 큰 풍랑을 만날 때 주님이 거기 계신데도 불구하고 깨웠잖아요. 깨워서 우리가 죽게 된 것을 안 돌아보시면 예수님이 바람아 잠잠하라, 바다야 고요하라 하니까 바람이 딱 그치고 바다가 잔잔해질 때 저분이 누구이기에, 그 제자들이 발견한 것은 아, 우리 믿음이 정말 믿음이 적은 자더라. 왜 의심하였냐. 그러니까 믿음이 적은 것하고 주님이 저분이 누구시기에 주님이 얼마나 위대한 분이신가를 알아갔지 않습니까? 그게 정상이잖아요. 그래서 이 자기를 더 이렇게 돌아보는 것이 필요하겠습니다. 내가 신앙생활 하면서 아, 내 자신을 좀 더 어떤 상황에서 구원받았는지, 지금도 얼마나 연약하고 부족한 것이 많은 사람인지 그걸 알아가면 남들의 허물이 있다고 그걸 문제 삼기가 어렵게 돼 있어요. 물론 교회 안에 아주 독특한 사람이 있, 있는데 그런 분들에 대한 것 말고 일반적으로 이런 마음이 생긴다면 이게 결코 좋은 게 아니에요. 신앙이 바른 게 아닙니다. 그래서 이제 그렇게 해가고, 그 다음에 이걸 극복할 수 있는 것 중에 또 하나는 자기의 연약함을 알고 이렇게 어떤 상황에서 구원받은지를 돌아보고 그렇게 할 뿐 아니라 그 형제 자매의 장점을 좀 찾아봐요. 아까 빌립보서 이 장에 나보다 남을 더 낮게가 아니고 낮게잖아요. 낮게 여기고. 그럼 사람은 누구든지 다 잘못된 게 아니거든요. 장점이 있고 단점이 있게 돼 있어요. 연약한 부분이 있고 잘하는 부분이 있어요. 그래서 그 형제 자매의 장점이 무엇인지를 좀 찾아보려고 애써보세요. 찾아보려고 애써보면 그 형제가 왜 교회 안에 있는지 필요한지를 알게 될 거예요. 그래서 그렇게 하시고 주님께 더 매달려야 되겠습니다.